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좋은 상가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일하지 않아도 매월 300만원씩 따박따박 들어오는 상가가 있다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얄팍한 지식으로 상가에 투자해서 실패한 사례를 보게 되면 임차가 잘 맞춰질 거라고 1층 분양 상가를 샀지만 공실인 경우도 있고, 수익률이 좋다고 샀는데 금리가 올라 남는 것도 없고 임대료까지 제때 들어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싸게 샀다고 했지만 이자 내고 세금 내면 남는 것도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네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상권 분석부터 좋은 상가를 고르는 방법까지 모두 해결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사람이 가장 많이 이동하는 곳이 메인 상권이 된다. 두 번째는 상권에 따라 이미 잘 되는 업종은 정해져 있다. 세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상권이 좋은 상가가 된다. 네 번째는 많은 업종을 담을 수 있는 대형 상가가 좋은 상권을 만든다입니다. 첫 번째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시에서 가장 비싼 곳은 불당동, 아산시에서 가장 비싼 곳은 탕정읍. 상권을 알아보기 위해서 탕정읍으로 갈 건데, 탕정읍은 2021년부터 입주가 시작되었고 지금도 계속해서 상권이 발전하고 있어요. 탕정읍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는 2021년부터 입주한 GLCT 푸르지오 1단지, 2단지, 3단지예요. 평균 매매가는 7억, 전세가는 4억 정도 하고요. 이 상권을 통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동하는 곳이 메인 상권이 된다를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문제인데 이 중에 1번, 2번, 3번 상권 중에 어디가 제일 장사가 잘 될까요? 힌트는 2번 왼쪽 코너에 스타벅스가 있어요. 정답은 2번 상권이죠. 그러면 A, B, C 사거리 중에 어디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이는 메인 사거리일까요? 정답은 C 사거리고요. 2등은 B 사거리, 3등은 A 사거리예요. 왜 그럴까요? 스타벅스가 있는 A 사거리가 왜 1등이 아닐까요? A 사거리는 사람들이 다니는 주동선이 아니고 차가 가장 많이 이동하는 상권이에요. 상동 신도시를 들어올 때 A 사거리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이 이동하는 거리는 아니고 A 사거리가 차량 이동이 가장 많은 사거리예요. road view를 통해서 스타벅스가 있는 A 사거리를 먼저 확인해 보면 이렇게 횡한 거 보이시죠? 스타벅스가 있다고 주동선이 형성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동하는 C 사거리가 메인 사거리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2단지와 3단지 사이에 있는 도로공원인데 이 공원을 통해서 탕정역으로 이동을 하는데 단지 내 상가를 충분히 이용하고 횡단보도를 통해서 건너가게 되면 이런 상가를 맞이하게 돼요. 오른쪽에는 올리브영하고 메가커피가 있고 2층에는 탑10, 3층에는 병원, 4층도 병원, 5층은 학원, 6층은 병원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왼쪽 상권을 보게 되면 1층에는 통신사, 약국, 주스, 음식점, 2층부터 7층까지는 학원하고 병원하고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이렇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2단지하고 3단지에 있는 사람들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이 두 건물을 이용하게 되면 불편함이 없다는 거예요. 1층에서 밥 먹고 쇼핑하고 차 먹고 간식 먹고, 2층부터 7층까지는 영어학원, 수학학원, 음악학원, 미술학원, 태권도학원 모든 것들이 있고 불편함이 없다는 거예요. 당연히 스타벅스가 있는 건물까지 커피를 먹으러 가는 것보다 이쪽에 있는 상권을 이용하는 것이 사람들이 훨씬 편하다는 거예요. 지금도 2단지, 3단지 앞에가 가장 번화돼 있고 앞으로도 이 자리는 공실 없이 계속 크게 유지될 거예요. 반대로 비상권으로 가게 될수록 공실이 많아져요. 그리고 상권이 꽉 차지 않고.
향후에는 상권이 이동이 되겠지만 지금은 C상권이 훨씬 발전되어 있고요. B사거리를 넘어가는 그 순간부터 공실이 있는 걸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사람이 주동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 공실이 이렇게 계속돼 있고 실제로 스타벅스가 있는 건물까지는 사람들이 이동하는 게 아니고 차가 이동하는 건물이 되는 거죠. 1단지와 2단지 사이에는 2단지와 3단지 사이보다 상권이 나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동선이 아니기 때문에. 스타벅스 건물에 사람들이 도보로 이용하지 않는다. 2단지하고 3단지에 있는 상권처럼 사람들이 이동하기 편하고 상권이 갖춰져 있는 곳에 가서 돈을 쓰고 생활이 편리하게 된다. 따라서 스타벅스가 있다고 항상 좋은 건 아니고 이렇게 2단지, 3단지 가운데 공원길을 통해서 이 두 건물을 이용하고 탕정역까지 도보로 이동하는 이 사거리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다니는 메인 사거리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파트 단지는 어디가 제일 비쌀까요? 가격은 정말 비슷합니다. 하지만 2단지의 전세가격이 가장 비싸고 거래가 많아요. 그 뜻은 무엇이냐면 실거래 가치를 말해주는 전세가격이 가장 높은 단지가 살기가 좋다. 향후에 아파트가 가장 많이 오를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상권도 2단지 앞의 상가들이 가장 좋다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상권에 따라 이미 잘 되는 업종은 정해져 있다인데요. 이거를 이해하기 쉽게 천안시 불당동으로 왔는데요. 불당동은 천안시청에 있는 도로를 기준으로 왼쪽은 신불당, 오른쪽은 구불당인데요. 왼쪽에 있는 대장아파트는 지웰더샵이고요. 매매가 8억. 구불당에 있는 대장아파트는 불당 아이파크로 매매가는 4억이에요. 준공연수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지금은 완벽하게 상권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신불당과 구불당에 대한 상권은 다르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 중에 이번에는 구불당을 먼저 한번 바라볼게요. 구불당 상권은 불당동 아이파크를 기준으로 전면 상권인 A상권과 후면 상권인 B상권은 먹자골목인데요. 여기서 퀴즈! 학원과 병원은 A상권에 위치해야 하나요? B상권에 위치해야 하나요? 정답은 A상권. 병원과 학원은 A상권에 위치하는 게 맞고 B상권은 먹자골목이기 때문에 노래방하고 술집이 있는 게 맞죠? road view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파트 정문 오른쪽 상권을 먼저 보게 되면 1층에서 안경 맞추고 이삭토이스에서 간식 먹고 은행 가고 2층에 스터디 카페, 3층부터 탑층까지는 학원하고 병원으로 잘 맞춰져 있죠. 왼쪽 상권을 보게 되면 편의점하고 파리바게뜨가 있고요. 2층부터 마찬가지로 미술학원부터 모든 학원 꽉 차 있어요. 이런 데는 당연히 공실이 없겠죠. 만약에 내 이가 아프다 그럼 이 상권 앞에 당연히 소아과가 있겠죠. 멀리 갈 필요 없이 이 상권 앞에서 모든 게 소화가 가능하다. 반대로 상가 뒤쪽인 먹자골목 상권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후면 상권은 먹자골목으로 이루어져 있고 술집하고 노래방, 마사지 이렇게 유흥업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전면 상권과 후면 상권은 이렇게 다른 거죠. 이 자리에 이삭토스트가 있으면 잘 될까요? 술 먹다가 이삭토스트 먹으러 오진 않을 테니까 이렇게 상권에 따라 맞는 업종이 꼭 들어가야만 하는 거예요. 반대로 정문에 있는 이런 상권에 3층에 술 먹을 수 있는 노래방이 들어가면 장사가 될까요? 당연히 영업방해로 병원이나 학원에서 가만히 두질 않겠죠. 점포가 맞질 않는 거예요.
1층 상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세븐일레븐 자리에 투다리가 있으면 잘 될까요? 안 될 거예요. 상권에 맞게 업종이 위치해야 한다. 그 건물에 적절한 임대인이 들어가 있어야 공실 없이 꾸준히 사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권에 맞게 업종이 잘 들어가야 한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고 하면 전면 상권에 있는 세븐일레븐과 후면 상권 먹자골목에 있는 GS25하고 어디가 더 매출이 높을까요? 세븐일레븐 같은 경우에 학원을 이용하는 학생들이 내려와서 삼각김밥하고 소세지하고 우유 같은 걸 사 먹을 테고, 후면 상권에 있는 GS25는 술하고 담배를 많이 사 먹을 거예요. 담배하고 술이 훨씬 마진율이 높겠죠. 만약에 경매 물건이 세븐일레븐하고 GS25에 같이 나왔다. 만약에 임대료가 비슷하다고 하면 GS25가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상권에 따라서 업종이 결정되고 업종에 따라서 매출도 정해져 있을 테니까 상권을 잘 분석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좋은 상가가 된다입니다. 가장 쉬우면서 가장 간과하기 쉬운 부분인데 사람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많이 놓치는 거예요. 상가를 투자하는 사람이나 임대를 구하는 사람들이 똑같은 실수를 많이 범하게 되는데 한번 비교해 볼게요. 세종시에 있는 새롬동 상권과 대평동 상권 어디가 더 좋아 보이나요? 새롬동 상권이 훨씬 좋죠. 세종시는 계획도시인데 그 중에서 가장 계획을 잘한 곳이 새롬동인데요. 새롬동은 7800세대가 상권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중심 상권으로 모여서 돈을 쓰게 되는데 이런 상권이 가장 좋은 상권이죠. 세종시 대평동 같은 경우에는 상가가 가장 많이 모이는 중심 상권으로 모일 수 있는 세대수가 2600세대밖에 되지 않고 왼쪽에 있는 종합운동장과 고속버스터미널이 아직 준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중심 상권으로 모일 수 있는 인구수가 적고 그만큼 매출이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새롬동과 대평동의 상가는 많이 다르겠죠. road view로 보게 되면 새롬동 초입부터 상가는 이렇게 잘 맞춰져 있어요. 세종시는 공실상가로 위험하다고 하지만 이렇게 새롬동처럼 파리바게뜨, 커피숍, 도시락, 서리서리, 맘스터치, 약국, 미소야, 탕후루 이렇게 상권이 잘 맞춰져 있고 2층 같은 경우에도 미용실부터 학원, 병원까지 이렇게 공실 없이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다면 그만큼 생활하기 편리할 테고 편리해지는 만큼 아파트 가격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세종시에서 가장 높은 아파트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곳이 새롬동입니다. 상권과 아파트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대평동을 한번 봐볼게요. 새롬동과 반대로 대평동은 공실이 많습니다. 이런 곳에 만약에 상가를 투자했다고 하면 새롬동과는 완벽하게 다른 분위기겠죠. 안쪽 코너 1층 상가들도 공실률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좋은 상권이 형성된다는 걸 모르고 상가를 분양받았다고 하면 지금도 힘들겠지만 이 공실이 언제 해결될지 기약할 수 없습니다. 세종시에서 경매가 가장 많이 나오는 곳 중에 하나가 대평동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많은 사람과 다양한 상권을 담을 수 있는 큰 대형 상가가 좋은 상권을 만든다입니다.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 동남지구 상권은 6,000세대가 이용할 수 있는 상권인데요. A 상권과 B 상권 중 어느 상권이 더 좋고 매출 차이는 얼마나 날까요?
정답은 A상권이 3배 이상 높습니다. 비슷한 입지에 도로 하나를 기준으로 3배 이상 상권이 차이 나는 이유가 있을까요? 만약에 A상권의 코너 자리와 B상권의 코너 자리를 분양받았다고 하면 어느 상가가 더 좋은 걸까요? A상권이 좋아 보이시나요? B상권이 좋아 보이시나요? 분양가는 그렇게 많이 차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매출의 차이는 어떨까요? A상권에서 일으키고 있는 매출과 B상권에서 일으키고 있는 매출이 같을까요? 많이 다르겠죠? A상권 같은 경우에 1층에 올리브영을 기준으로 소비자들이 원하는 모든 상가가 이 건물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럼 1층부터 시작해서 8층 안에서 모든 소비가 이루어지고 없는 것 없이 백화점처럼 모든 것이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상권으로 이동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죠. 여기서 모든 소비가 이루어지니까 학원이 잘 되면 1층에 있는 떡볶이집하고 간식집이 잘 되는 거고, 병원이 잘 되면 1층에 있는 약국이 잘 되는 선순환이 이루어지니까 임대료가 오르더라도 임차인이 부담이 없고 다른 상권으로 이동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임대인과 임차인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상권이 좋은 상권입니다. 반대로 B상권은 어떤가요? A상권에 비해 규모가 엄청 작죠. A상권에 비해 100분의 1의 규모밖에 매출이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임차인도 높은 매출을 기대할 수 없고 임대인의 입장에서도 임대료를 높여달라는 말을 쉽게 꺼낼 수 없습니다. 만약에 경매로 A상권 1층 코너 상가와 B상권 1층 코너 상가가 나왔다고 하면 어느 상가를 선택하시는 게 맞나요? 당연히 A상가 1층 코너 상가겠죠. A상권과 B상권을 분양받는다 하더라도 똑같습니다. B상권이 A상권에 비해 분양가가 낮겠지만 선택은 비싸더라도 A상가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지금까지 좋은 상가를 구하는 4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상가를 분양받을 때 이런 사실을 모르고 분양을 받으셨다면 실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상가 경매 투자는 더 신중하셔야 합니다. 무조건 싸다고 낙찰받기보다는 정확한 상권 분석 없이 낙찰받으셨다면 공실이 나거나 계획했던 수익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상가는 수익률도 물론 중요하지만 안정성이 더 중요합니다. 안정성은 공실이 되지 않고 좋은 임차인이 오랫동안 사업을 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좋은 상권인지 아닌지를 반드시 구분해야 합니다. 좋은 상권에서 사업을 하고자 하는 임차인의 마음으로 상가를 투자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 첫 번째 스터디 카페는 운이 좋아서 사업이 잘 되었지만 두 번째 스터디 카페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주동선과는 먼 상가를 계약해서 기대했던 만큼 수익이 나오지도 않고 지금까지 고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네 번째 스티커 사진샵의 점포 위치를 정할 때는 앞에서 겪었던 시행착오를 겪지 않기 위해서 좋은 상권을 고르는 네 가지를 모두 적용했고 지금까지 좋은 상권, 좋은 입지에서 다른 경쟁 업체보다 높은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좋은 상가의 위치는 정말 중요합니다. 좋은 상권이 어디인지, 내가 원하고자 하는 업종이 어디에 점포를 오픈해야 하는지 궁금하시거나 어떤 상가에 투자해야 좋은 수익률과 함께 공실 없는 안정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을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렵다.